안녕!
안녕!
오늘부터 큐티 캠프를 함께하게 될
화창한 날 흐린 날 깜찍한 티니!
언제나 달콤한 큐니입니다. 큐니, 큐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어떻게 하면 들을 수 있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 큐티예요.
큐티! 그게 뭔가요?
아, 큐티는 콰이어트 타임의 약자로 조용한 시간과 장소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는 거예요.
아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 어, 어딨지? 어딨지?
큐니, 뭐예요?
지금 성경책 찾잖아요.
어, 성경책을 왜 찾아요? 큐티의 시작은 기도라고요. 기도.
아, 기도!
우리 큐티 시작 전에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큐티 박사님께 물어볼까요?
큐티 박사님, 도와주세요!
큐티 박사님, 도와주세요!
나는 귀여워서 큐티한 큐티 박사가 아니야. 나는 큐티하는 남자, 큐티를 즐겨하는 남자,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하는 남자, 큐티 박사야. 나는야 큐티 박사. 안녕하세요. 큐티 캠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일 강 기도로 시작하기. 기도로 시작하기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먼저 큐티하기 전에 시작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셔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실 때 사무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주님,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님의 종이, 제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라는 뜻은요, 그저 귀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 아닙니다. 귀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를 넘어서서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yes 하겠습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요, 일 강 기도로 시작하기는 순종기도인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순종할 때에만, 순종할 마음이 되어 있을 때에만 들려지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아이 하나님 말씀해 보세요. 말씀이 내 마음에 들면 들고요, 안 들면 듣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귀에 들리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시던지 순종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을 주시던지 yes 하겠습니다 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것이죠. 자, 일 강은 순종기도, 기도로 시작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 이야기 잘 들어봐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씨앗과 같고요. 우리의 마음은 씨앗이 뿌려지는 이 밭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씨앗이 밭에 떨어져서 싹을 틔우려면 이 마음밭이 좋은 밭이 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밭은 원래부터 불순종으로 딱딱하게 굳어진, 굳어진 마음밭과 같아요. 이 돌같이 굳어진 마음밭을 일구어내고 갈고 엎는 일이 바로 일구어내는 일이 일 강 기도로 시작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죠. 큐티를 하기 전에 하나님께 순종 기도함으로 우리의 불순종의 마음밭을 순종의 마음밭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바로 마음밭을 일구는 것이죠. 그렇게 순종으로 일구어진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 씨앗이 심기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싹을 틔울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순종 기도로 마음밭을 일구어 볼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